안녕하세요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전남 곡성군 오산면 운곡리에 위치한 아름다운 정원과 텃밭을 갖춘 전원주택 매물입니다. 현 위치에서 광주시청 차량 삼십 분 거리, 곡성 군청 차량 이십오 분 거리, 오산면사무소 차량 팔 분 거리, 옥과 아이씨 차량 사 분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. 항공 영상 시청하신 후 현장 영상 시청하시겠습니다. 현장 영상 보시기 전 경계와 면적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 현장 영상입니다. 주택 바로 앞에 주차장이 있어 주차 문제는 없을 것 같네요. 매물 앞까지 아스팔트 포장 도로로 되어 있어 차량 및 도보로 진입하기 수월합니다. 이 매물은 세 필지로 되어 있으며 지목은 대지, 답, 전입니다. 이 토지의 용도지역은 농림지역이며 토지 면적은 대지 육백삼십일 제곱미터, 약 백사십구 평이며 답 칠백구십육 제곱미터로 약 이백사십일 평, 전 오백십이 제곱미터로 약 백오십오 평입니다. 주택 주변으로는 경치가 매우 좋고 넓은 마당이 있으며 개인 짐을 보관하는 창고도 있습니다. 주택 내부 영상 보시겠습니다. 이 주택의 구조는 방 두 개, 화장실 두 개, 주방, 다락방으로 되어 있습니다. 건물 사용 승인일은 이천십사 년 일월 칠일입니다. 영상 마지막 부분에 이 매물의 가격 및 자세한 정보가 나오니 끝까지 시청해주세요. 계속해서 현장 영상 보시겠습니다.
이 주택의 건축 면적은 팔십구 제곱미터로 약 스물일곱 평입니다.
자세한 문의 및 매물 접수는 공육이 오이구 일삼육구로 전화주세요. 감사합니다.